하셨던 것처럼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승리가 경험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나 혼자 힘으로 하나님 아버지 허걱거리다가 지쳐 낭망하고 낙심하는 자들이 아니라 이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나를 도우시는 그 하나님, 능치 못함이 없으신 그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의존하며 나의 삶을 아름답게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 땅 가운데 멋진 삶, 아름다운 삶 살아가는 이 따뜻한 게 모든 믿음의 공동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고마우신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자리에 일어나서 우리를 사용하소서 함께하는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소원이 하나 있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나의 교회를 사랑케 하네.
주의 교회를 향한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우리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이 땅에
교회를 교회에게
교회를 교회에게 예배 예배에게 우리 사용하소서.
진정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 사용하소서.
성령 안에
성령 안에 예배하리라. 자유의 마음으로
사랑으로 사역하리라.
사랑으로 사역하리라. 교회는 생명이니
교회를 교회에게
교회를 교회에게 예배 예배에게 우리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 사용하소서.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리 사용하소서.
우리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 사용하소서.
성령 안에 예배하리라.
성령 안에 예배하리라.
자유의 마음으로
자유의 마음으로
사랑으로 사역하리라.
사랑으로 사역하리라.
교회는 생명이니
교회는 생명이니
교회를 교회되게,
교회를 교회되게 하네 예배 예배되게
아버지.
우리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 사용하소서.
여러분, 이 시간 두 손 들고 하나님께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두 손을 들고 주여 한번 부르고, 하나님, 내가 주님을 절대적으로 의존해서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 가운데 승리하는 삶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를 축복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하나님 아버지 이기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만나 주십시오. 나에게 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 그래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승리를 경험케 하는 아름다운 성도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우리 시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성령께서 감동 주시는 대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우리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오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오늘 불쌍히 여겨 주시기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두 손을 들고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는 마음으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 여호와 이름을 부르고 있사오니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땅 가운데 우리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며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며 주의 모든 여러 믿음의 승리를 찾아가는 우리 모든 하나님 아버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승리하게 하여 주실 믿습니다. 이기게 하여 주실 믿습니다. 아름다운 삶 살게 하여 주실 믿습니다. 능력의 삶 살게 하여 주실 믿습니다. 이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역사가 충만하게 나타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서로가 서로에게 동역자가, 서로가 서로에게 협력자가 되어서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의존하며 이 땅 가운데 복받는 인생으로 하나님 아버지 따뜻한 교회가 일어날 수 있도록 믿음이 하나님 아버지 주 여호와 하나님 믿음 가운데 계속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자들로 하나님 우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믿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아버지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게 하여 주실 믿습니다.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 주여 그렇습니다. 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여 주옵소서. 오 주여.
우리 사용하소서.
아멘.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 사용하소서.
여러분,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제 손을 내리고 옆에 분의 손을 좀 잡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옆에 분의 손을 한번 잡아보십시오. 이 세상 살아가는 것이 쉽습니까? 저는 쉽지 않습니다. 저는 참으로 때로는 어렵고 힘이 듭니다. 주저앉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다 때려치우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인생 아닙니까? 우리 옆에 분 손을 잡은 그분들 위해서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 손잡은 손, 이들의 하나님 아버지 동역자가 되길 원합니다. 이들의 협력자가 되길 원합니다. 이들의 격려자가, 이들의 위로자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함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함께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승리를 거두기를 원합니다라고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공동체 안에 서로서로 위로하고 격려자들이 우후죽순처럼 일어나서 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이 안에 하나님의 기쁨이 흘러갈 수 있게 해달라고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간 옆에 분의 손을 잡고 우리의 목소리로 하나님 우리를 축복해 주십시오. 이 아이를 축복해 주십시오. 이 집사님을 우리 축복해 주십시오라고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손을 잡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서로 하나님 아버지 동역자가 되기로, 서로 하나님 아버지 협력자가 되기로 하나님 아버지 결단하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내가 이 아픈 하나님 아버지 성도들의 하나님 아버지 손을 잡아줄 수 있는 사람, 어렵고 지쳐 쓰러져 낭망할 때 다가가 하나님 아버지 일으켜 세워줄 수 있는 사람, 하나님 아버지 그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줄 수 있는 사랑 하나님 아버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공동체 안에 서로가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격려자로, 서로가 그렇게 위로자로, 서로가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 힘이 되어주는 자로 일어날 수 있는 축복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흑암하고 더러운 사탄 마귀에 넘어지지 않도록, 쓰러지지 않도록 주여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나의 이 손자분이 하나님 아버지 되지 아니하도록, 나의 이 하나님 아버지 존재가 하나님 아버지 한 영혼을 일으키고 한 영혼을 살릴 수 있도록, 이 공동체 하나님 아버지 놀라운 부흥을 일으킬 수 있도록 주여, 주여 오시옵소서. 주여 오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아버지 믿습니다. 하나님 믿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겠습니다. 오 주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 하나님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 사용하소서.
교회를 교회되게 목소리로만 합시다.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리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
교회를 교회되게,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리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 사용하소서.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대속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아버지의 무궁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위로 교통보호 충만하심이 각자의 자리를 잘 지켜내 믿음의 승리를 거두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을 가져오기를 소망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머리 위에, 그리고 그들의 삶 속에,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위에, 우리의 다음 세대에 의해, 그리고 사랑하는 이 나라의 민족과 이 열방에서 복음 전하기에 힘쓰는 우리 선교사님들 머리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